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으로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로마서는 깊은 신학으로 가득하지만 그 마지막은 놀랍게도 수많은 이름들로 끝납니다. 브리스가와 아굴라, 뵈뵈, 마리아, 유니아. 바울은 이런 동역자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불러줍니다. 복음은 이론이 아니라 사람과 사람의 관계 속에서 살아 숨쉬는 생명력임을 보여줍니다. 오늘 우리는 이 인사말에 담긴 건강한 공동체의 세 가지 비밀을 묵상하시겠습니다. 겐그레아 교회의 일꾼 뵈뵈, 그녀는 여성 집사로서 교회를 섬겼고 바울을 비롯한 많은 이의 후원자가 되었습니다. 뵈뵈 그리고 마리아, 드루베나, 드루보사처럼 묵묵히 수고한 자들이 교회를 지탱합니다. 교회는 드러나지 않는 헌신으로 세워집니다. 주방, 청소, 봉사 등으로 섬기는 이들을 주님의 시선으로 존중할 때 공동체는 더욱 강해집니다. 브리스가와 아굴라 부부는 바울의 목숨을 위해 자신의 목숨까지 내놓았습니다. 그들의 집은 복음의 베이스캠프, 선교의 중심지였습니다. 신앙은 혼자만의 여정이 아닙니다. 사명을 공유하며 함께 기도하고 헌신할 때 공동체는 흔들리지 않는 뿌리를 내립니다. 우리의 가정과 삶도 복음의 통로로 쓰임 받기를 소망합니다. 로마 교회에는 유대인과 이방인, 주인과 노예, 부자와 가난한 자가 섞여 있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거룩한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함으로 모든 차이를 그리스도의 피로 녹여내고 가족으로 받아들이라고 명령합니다. 하나된 교회 공동체의 모습은 세상에 그리스도의 사랑을 보여주는 강력한 증거가 됩니다. 로마서 십육 장은 이름 없는 섬김의 가치, 생명을 건 사명의 중요성, 그리고 거룩한 하나됨의 아름다움을 가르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며 헌신하는 진정한 그리스도인 공동체를 만들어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우리의 섬김과 하나됨이 세상에 주님의 빛을 비추기를 축복합니다.